자, 이런 철판이, 자, 철판을 오렸어요. 이렇게 홈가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루트 반지름을 이렇게 아니, 루트 반지름, 루트면을 줘야죠. 이렇게 루트면을 주고요. 이거를 개선면이라고 한다 했죠? 개선면. 이렇게 자, 홈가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거 뭐라 한다 했죠? 기억나시죠? 벌써 까먹으면 안 돼요. 개선면, 개선면. 자, 여기 이거 뭐라 한다 그랬죠? 루트면, 루트면, 루트면. 자, 그 다음 여기서까지 이렇게 해서 개선각, 개선각, 개선각은 30에서 35도. 여기서까지는요. 여기서까지는 홈각도라고 그랬죠? 홈각도는 60에서 70도 정도 되게 하면 됩니다. 자, 그래 거의 다 왔나요? 거의 다 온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자, 그러면 여기 루트면과 루트면 사이의 거리는 뭐라고 할까요? 여기. 이거를 루트 간격이라고 합니다. 루트 간격, 루트 간격이라고 하고요. 또 루트 간격은 뭐 사람마다 또 다 달라요. 루트 간격은 이걸 또 꼭 떨어뜨리고 용접해야 되나요? 예, 용접해야 돼요. 왜 그럴까요? <laughs> 이걸 붙여보면 안 돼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붙여놓고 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방법은, 용접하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가 다양한데요. 예를 드는 거예요. 이렇게 칼 계산을 친 다음에 두 개를 딱 붙여가지고 루트면을 주지 않고 바로 용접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러면 왜 이게 루트면이 있어야 되고 없어야 되냐면, 이 앞을 용접하잖아요. 앞을 용접하면 뒤에가 이렇게 이렇게 용접이 돼서 이 살하고 이 살하고 또 안 나는 거죠. 여기도 녹이고 여기도 녹이고 이렇게. 이게 처음 용접하는 걸 우리가 백을 낸다. 흔히 현장에서 백을 낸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거를 또 다른 말로는 이면비드라고 합니다. 이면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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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장에서는 백 낸다 그러죠? 우리끼리는 이면비드라 해야 돼요. 이면비드 작업을 하기 위해서 하는데요. 루트 간격을 줘야 됩니다. 주는 방법도 있고 안 주는 방법도 있는데 보통 흔히 줘요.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어쨌든 루트 간격이 제로일 수도 있는 거고요. 보통 루트 간격은 보통 텅스텐, TIG 용접 있잖아요. TIG 용접 같은 경우는 텅스텐 전극봉 정도 띄우면 좋습니다. 우리가 텅스텐 전극봉을 3.2짜리 썼다. 그러면 3.2mm 정도 띄우면 되고요. 또 우리 피버 아크 용접 하잖아요. 피버 아크 용접을 3.2파이짜리로 했다. 심선이요. 그러면 3.3mm 정도 하면 됩니다. 보통 그렇게 하는데요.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좁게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3mm, 2mm, 뭐 1.5mm, 하여튼 뭐 다 달라요. 이게 꼭 뭐가 맞다고 할 수는 없고요. 보통은 그렇다는 거지. 또 그렇다고 또 뭐 이게 다 정답이다 이렇게 말하시면 안 돼요. 너도 이게 어든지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거 없어요. 저도 해보니까 상황 따라 달라요. 상황 따라 다르고 또 포지션 따라, 그러니까 아래 복이냐 위 복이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또 이런 거 다 다릅니다. 또 이제 시험 보실 때는 제가 해보니까 시험 보실 때는 한 2mm 정도가 적당하다 저는 보여집니다. 2mm. 그러니까 피버 아크 용접이나 뭐 TIG 용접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Flux cored arc 용접 있잖아요. Flux cored CO2 용접, flux cored는 다르고요. 그것만 빼고는 나머지 용접은 보통 한 2mm 정도가 적당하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 제가 이제 시험장 가시는 분들이 물어보면 그 정도 하면 좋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어쨌든 자, 이거 루트 간격이라고 그래요. 루트 간격. 루트 간격 좋죠? 여기까지 거의 다 왔네요. 자, 거의 다 왔어요. 자, 거의 다 왔습니다. 홈가공 거의 다 왔어요. 이게 시험에 나오나요? 당연히 나오죠. 나오니까 하는 거죠. 시험에 안 나오더라도 현장에 가시면 이거 모르면 대화가 안 돼요. <laughs> 그러겠죠? 뭐 알아야 뭐 이장을 해먹든 뭐라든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요, 실제로는 지금 이렇게 그려놨지만 피버 아크 용접봉이 뭐 있다만 해요. 이렇게 있다만 하단 말이에요. 심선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 안에가 보일까요? 용접하면 이 안에 잘 안 보여요. <laughs> 이 길도 잘 안 보이고 어문대로 막 이리 막 가서 용접하시는 분들이 처음에는 막 그래요. 잘 보이지도 않고요. 또 이게 지금 이렇게 그려놨는데 여기가 되게 이렇게 좁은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조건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가공을 해놨을 수도 있잖아요. 제관사나 배관사들 또 여러분들이 그랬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럼 이 용접이 될까요? 이 부분 말이에요. 이 부분이 용접이 될까요? 조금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H-home, H-home이라는 건 뭐냐면 이건 V-home이에요. V-home.
V홈이라는 이거 V자가 생겼잖아요. 이거 꼭 V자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뭐라 부르니까 우리가 이렇게 해서 용접하는 것을 V홈 맞대기 용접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V홈 맞대기. 맞대기는 뭐예요? 마주보고 용접한다 해서 맞대기예요. V홈 맞대기 용접. 제가 지금 굉장히 용접 초보자 관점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또 현장에서 이게 꼭 필요한 것들이고 이거 모르고 용접하시는 분도 꽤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아, 이런 게 있구나 이렇게 하시면, 이런 걸 V홈 맞대기 용접이라고 그래요. 자, V홈 맞대기 용접을 하는데 뭐 나중에 배우겠습니다. 뭐 U홈도 있고요, 뭐 H홈도 있고, H홈도 있고, 뭐 J홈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홈의 형상에 따라서 여러 가지 맞대기 용접이 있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V홈, U홈, H홈 할 때 요 부분 말이에요. 여기 끝에, 이 끝에 부분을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여기 끝에를 이렇게 하다가 여기만 살짝 이렇게 라운드를 줘서 이런 식으로 하면 어때요? 여기 다, 여기, 그러니까 요거 다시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원래 쭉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되는데, 아유, 반듯하게 안 돼. <laughs> 마음이 삐뚤어져서 그런가. 자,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를 자, 이렇게 해서 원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 여기 이 부분 말이에요. 이 부분을 좀 이렇게 와서 마지막에 약간 라운드를 줘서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떨까? 그러면 좀 더 잘 보이지 않을까요? 그죠? 잘 보이지 않을까요? 또 여기가 잘 녹지 않을까요? 여기가 잘 녹지 않을까요? 여기 이 부분도 다 잘 녹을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처음부터 이렇게 파면 어때요? 용접할 양이 많아지잖아요. 여기 용접할 양이 많아지잖아요. 처음부터 개선면을 다 파버리면 그렇게 할 게 아니고, 여기 조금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 부분만 살짝 라운드를 줘서 이렇게 가공을 해서 용접하면 어떻겠냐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부분을 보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원을 그릴 수 있잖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원을 이런 식으로 원이 그려지겠죠? 이런 식으로. 아이고, 원을 너무 크게 그렸네. 막 밑으로 그런가 동그라미도 잘 안 되네요. 이렇게 어때요? 예, 이렇게 동그란 원이 되죠? 얘를 뭐라 부르냐? 얘를 루트 반지름이라 합니다. 루트 반지름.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이렇게 내려오다가 여기를 살짝 라운드지게 해서 이렇게 가공하면 이게 꼭 원인 것 같고, 이거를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원을 만약에 원을 한번 만들어 본다면, 원을 이렇게 그려 본다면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루트 반지름이 되잖아요. 그죠? 반지름이 되죠? 근데 이런 걸 뭐라 부르냐? 우리가 루트 반지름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죠. 루트 반지름. 루트 반지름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떻게 되겠어요? 라운드가 커지겠죠? 그래서 루트 반지름이 크면 클수록, 아니 적당히 커야겠죠, 당연히. 루트 반지름이 크면 없는 것보다, 이렇게 없는 거에 비해서 루트 반지름이 크면, 여기 균열의 관점에서 보면 균열이요. 여기 요 부분 나중에 여기 막 짝짝 찢어지고 막 그러거든요. 용접이 실컷 해놨더니 여기가 쫙 금이 가버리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균열의 관점에서 보면 루트 반지름이 크면 좋습니다. 균열의 관점에서 보면 루트 반지름이 크면 좋다. 그렇습니다. 그러겠죠? 현장에서 이렇게 할까요? 뭐 하는 경우가 있어요. 언제 해요? 내가 생각했을 때 이거 뒤에 백이 안 나오거나 백이 나오더라도 금이 갈 것 같은 그런 경우에는 누가 해요? 누가 해야 될까요? <laughs> 이거 430한테 하라면 다 밀어버려요. <laughs> 430 아예 안 되고요. 배관사, 제관사 용접을 안 해봤기 때문에 이게 무슨 말인지 자체를 몰라요. 그래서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 4인치 핸드 그라인더나 뭐 여러 가지 도구를 이용해서 여기를 살살살살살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좀 두꺼운 돌 말고요. 얇은 돌도 있어요. 커팅날보단 두껍고요. 일반 4인치 핸드 그라인더 물려가지고, 4인치 핸드 그라인더 뭔지 모르시면은 주변 분들 물어보세요. 커팅날보다는 조금 두껍고 그런 거 있어요. 그걸 여기를 살살살살살 이렇게 해가지고 루트 반지름을 약간 주고 용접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용접사가 이것도 다 내용도 알아야 되고 이거 실제 할 줄 알아야 돼요. 사상하는 거 싫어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사상 이런 거 안 하고 바로 용접사가 되신 분도 있거든요. 좀 약간 반대입니다. 이거 할 줄 알아야 돼요. 왜냐면 그런 것도 알아야 사장도 해먹을 거 아니에요. 반장도 해먹고 용접만 할 거예요. 그죠? 이거 이런 거 다 시킬 줄 알아야 되잖아요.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야 뭘 해먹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래서 루트 반지름은 균열의 관점에서 보면 큰 게 좋다. 자, 그러면 홈가공을 다 배웠습니다. 시험에 나오겠죠? 네, 루트 반지름 같은 경우는 시험에 잘 나와요. 자, 그러면 아크 쏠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크 쏠림. 그러면 아크 쏠림이란 건 뭐냐? 아크 쏠림, 아크 블로우, 자기 불림이라고도 부릅니다. 전류가 흐르면 주변의 자기적 힘에 의해 아크가 휘는 현상인데요. 이게 뭐냐면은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 아나요? 여러분들 아실란가 모르겠네요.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 N극과 S극이 있어요. 이런 거 들어보셨죠? 이게 모터가 이런 원리잖아요. 그죠? N극과 S극이 있는데 여기 자기장이 흐르죠? 여기 안에 이렇게 전류를 한번 흘려봐요. 전류가 이렇게 전류가 흘러간다. 그러면 자기장의 방향은 N극에서 S극으로 가잖아요. 이거 아실 필요는 없는데 상식이니까 중학교인가 고등학교에서 배우잖아요. 그러면 힘이 작용하죠. 힘이 어느 쪽 방향이에요? 위쪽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이런 거를 이렇게 손가락 해가지고 옛날에 배웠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옛날에 이런 거 학교 다닐 때 배우지 않았어요? 전자력 뭐 이렇게 뭐 하든가 뭐 이렇게 외우잖아요. 이쪽 방향은 힘, 이쪽 방향은 뭐 있잖아요. 이런 거 전기, 하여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이거 배우셨죠? 플레밍 오른손 법칙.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렇게 전기가 흐르는데 자기장이 형성되면 힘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이건 이해하셨죠? 네, 그래서 아크 쏠림이라는 게 있는데요. 용접봉과 모재 사이에 형성된 자기장에 의해서 어떤 힘이 생긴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저기 아까 홈가공 배웠죠? 이것 때문에 배운 거예요. 홈가공. 자, 홈가공을 이것 때문에 배웠습니다. 아이고. 자, 그러면 아크 쏠림이라는 거는 뭐냐? 아까 홈가공 이래서 배운 거예요. 자, 홈가공을 이렇게 홈을 해서 루트면을 내고요. 루트 간격 한 2mm 주고요. 자, 이렇게 V홈 맞대기 용접을 하려고 해요. 자, 여러분 시작할 거예요. 네. 자, 시작합니다. 용접을 시작해 볼게요. 자, 여기 피복아크 용접이라고 해봐요. 피복아크 용접을 하면 우리가 지금 제일 먼저 이 부분을 녹여야 되겠죠? 이 부분 녹이고 한 번 녹이고 두 번 용접하고 세 번 용접하고 네 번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번 용접하는 거를 다층 용접이라고 그래요. 나중에 다 배울 거예요. 다시 배울 거예요. 어쨌든 처음에 여기를 용접을, 이 부분을 용접을 해서, 이 부분이요. 이 부분을 용접을 해서 우리가 이렇게 우리 생각은 이거예요. 우리 생각은 여기가 다 용접이 되고 이렇게 용접이 되고 여기도 딱 이렇게 용접이 돼서 아름답게 이렇게 자, 이렇게 비드가 쫙 나는 거죠. 백이 이쁘게, 이걸 이면 비드 작업이라고도 하고 백이라고도 한다고 그랬죠? 네.
자, 그런데 그렇게 하고 싶은데요. 그게 아니고 용접을 딱 시작을 했더니 아크가 <laughs> 밑으로 와야 되는데 밑으로 안 오고 이렇게 가버리는 거예요, 옆으로. 아크가 한쪽으로 쏠려가지고 여기를 녹여버리, 여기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건 여기를 녹이고 싶은데 여기를 녹이는 거예요. 이거를 아크 쏠림이라고 그래요. 아크 쏠림은 왜 생긴다고요? 아크 쏠림은 이 용접봉하고 모재 간에 자기력이 생기는데 그 자기력에 의해서 전기가 흐르잖아요. 지금 자기력에 의해서 어떤 힘이 생긴단 말이에요. 힘이 생겨서 아크를 한쪽으로 불어버리는 거죠. 불어내는 거죠. 그래서 아크가 한쪽으로 쏠리는 이런 거를 아크 쏠림이라고 합니다. 이걸 배우는 목적, 이유가 정말 당연한 건데요. 현장에 가면 이런 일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laughs> 아크 막 쏠려요. 막 미쳐버려요. 막 왜 쏠리지? <laughs> 막 알고는 있죠. 다 알고는 있는데 이거 어떻게 어찌 할 바를 몰라요. 막 그러면 어떻게 해, 이거? 아, 여기를 용접했는데 여기 막 똥이 잔뜩 쌓인 거예요. 뭐 이만큼 쌓이면 어떻게 다 갈아내야죠. 다 다시. 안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만 하면 그 다음엔 이렇게 될 테고, 이렇게 되면 여기 다 비잖아요. 여기. 그러면 나중에 배우겠습니다만 용접의 단점 배웠던가요? 용접의 단점이 뭐예요? 용접사의 양심에 의해서 품질이 좌우된다. 이게 그 말이에요. <laughs> 아니, 겉에서 보면 용접 잘 돼 있는데 안에 보면 이거 비어가지고 용접이 안 돼 있잖아요. 용접사의 양심이 따라서 품질이 좌우되는 거죠. 안타깝습니다. 자, 그러면 아크 쏠림을 어떻게 하면 안 생기게 할까? 이 말이죠. 어떻게 하면? 자, 어떻게 하면 안 쏠리게 할 수 있을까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laughs> 여러분 용접을 하고 있어요. 용접을 하고 있는데 아크가 막 쏠려가지고 미쳐버릴 것 같아요. 지금 여기다 그 똥을 싸가지고 몇 번 갈아냈어요. 지금 성질이 머리 끝까지 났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가 용접을 이렇게 했잖아요. 용접봉을 실제로 가면 용접봉이 굉장히 커요. 이 개선각이, 아니 개선면 이거 다 잘 안 보일 정도로 용접봉이 상당히 커요. 그런 경우 많아요. 자, 어쨌든 그러면 얘가 아크가 옆으로 계속 쏠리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하지 말고요. 여기 용접봉을 최대한 가까이 이렇게 밀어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크가 쏠리고 말 게 없잖아요. 그냥 밑으로 무조건 내려가게 되잖아요. 이렇게 아크가. 원래는 아크가 이렇게 휘었잖아요. 이렇게 휜 거를 휘지 않게 아예 이렇게 용접봉 확 밀어 넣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용접봉 끝에서 모재까지 거리를 뭐라 불러요? 우리가 모재까지 거리를 아크 길이라 하잖아요. 아크 길이. 아크 길이라 하죠? 아크 길이. 그러니까 결론은 뭐예요? 용접봉을 밀어 넣는다는 거는 아크 길이를 짧게 하라는 거죠. 짧게 한다. 아크 쏠림을 없앨 수 있는 방법. 아이고. 아크 길이를 짧게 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네. <laughs> 간단해요. 아주 간단하죠? 네. 아크 길이를 짧게 하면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니, 아크 길이를 짧게 할 만한 뭐 없어요. 예를 들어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죠? 다른 용접법일 수도 있고, 또 아크 길이가 이게 짧게 할 만한 건덕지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아크 쏠림을 방지하는 대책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직류용접을 피하고 교류용접을 사용하고요. 접지부에서 용접부를 가능한 멀리 하면 되고요. 짧은 아크를 사용하고요. 접지를 두 개 사용하고요. 용접부 시작부와 끝단부 엔드 탭을 사용하고요. 용접부 끝을 아크 휘는 방향으로 기울이면 됩니다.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laughs> 자, 다음 시간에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